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입니다. 도미노 피자에서 신기한 걸 팔더라고요. 새해복만두. 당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이었는데요. 요즘도 파는진 모르겠으나 당시에는 팔았습니다. 다음 해부터는
안팔아. 네? 안팔아.
공찬빈 파파TV 새해복만두 L짜리를 선택하였습니다. 신도엘 이만 이천구백 원 주문하기. 주문자 정보, 주문 요청 사항 뜨고요. 결제 수단 선택하고 할인 쿠폰 포인트 적용 후 배달 주문 내역을 보니까 가격이 이렇네요. 요기 패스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무튼 할인해서 이만 천팔백 원이네요. 당시에 이벤트 공지사항을 들어가 보면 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었거든요. 요템프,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다섯 번째 스탬프가 찍혔답니다. 도미노 피자에서
음.
시켰습니다. 새해복만두 이십오 도씨에 오븐에서 구워낸 완벽한 한 끼. 여기 안심 스티커가 있나요?
이십오 도가 아니야.
안심.
이백오십오 도야.
아, 이백오십오 도씨?
이십오 도에서 아니, 이거 이십오 도는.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궁금해. 열어봐.
열어보세요. 여기 요기요라고도 써있어.
열어, 열어. 네. 선빈이가 열어보래.
나 열어요, 빨리.
음, 음, 음.
안심 스티커를 떼고 열어보면, 와, 이것도 사진을
우와. 찐피자네. 비교해보자.
오케이. 오호.
우와.
이야, 이게 한 조각 한 조각이야.
맛있겠다.
감자에 뭐에 요렇게 요렇게 가운데 이거 햄.
우린 이거 먹어도 배가 고플 것 같아. 피자가 더 먹어.
어. 아, 찬빈아 누르지 마.
이 만두를 잘 찍어봐.
아.
이게 복주머니 느낌이야. 먹어보자.
오케이. 이야, 이게, 이게 꼭 계란 후라이를 앞에다 붙여놓은 것 같아.
오, 제대로 만들었네.
색깔이.
치즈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아, 치즈 색깔이구나.
응.
아, 만두가 치즈가 그냥,
감자 하나 더.
응? 흘러요 그냥. 넘쳐 흘러 치즈가. 복주머니가 그냥 복스럽네 정말.
감자튀김. 음. 아니야?
복이 흘러 넘치는구만.
음.
아유, 복주머니가 그냥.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복을 가운데로 담았어요. 음, 달달해. 좋아. 음, 여기 완전 과자 같아. 바삭바삭거려.
신피자니까.
음, 만두가 진짜 만두네.
냉동만두지?
음, 음, 튀김 만두 아니야? 이거? 피자에 들어갔으니까. 음, 맛있어. 완전 맛있어. 여기까지 다, 여기까지 다 먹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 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피클은 다음에 먹을 거예요. 반찬으로. 그리고 알림 설정.